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여러분의 경제학 합격을 이끌어줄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자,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 하나를 제대로 파헤쳐 볼 건데요. 바로 기억 효과라는 것과 이게 우리가 잘 아는 필립스 곡선을 어떻게 바꾸어 놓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준비되셨죠? 그럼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바로 접니다. 경제학 수험서의 인기몰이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정말 힘이 납니다. 오늘도 여러분 머릿속에 경제학 개념을 아주 그냥 팍팍 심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이런 미스테리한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천구백팔십 년대 유럽이에요. 정부가 아주 강력한 정책으로 막 치솟던 인플레이션을 잡는 데 성공했어요. 와, 그럼 이제 경제가 안정을 찾고 실업률도 원래 수준으로 돌아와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이상하게도 한번 확 올라가 버린 실업률이 도무지 내려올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미스테리를 푸는 열쇠를 찾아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천구백팔십 년대 유럽의 그 풀리지 않는 실업 미스터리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그 해답인 기억 효과라는 게 대체 뭔지 알아볼 겁니다. 이어서 아니 왜 실업이 실업을 부르는 건지 그 구체적인 이유 세 가지를 파헤쳐보고 이 모든 게 필립스 곡선 그래프를 어떻게 바꾸어 놓는지, 여기가 하이라이트죠. 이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 싹 정리하고 여러분의 공부를 도와줄 든든한 지원군, 저희 커뮤니티 안내까지 아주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입니다. 풀리지 않는 실업의 미스터리. 기존의 아주 유명한 경제학 이론이죠. 자연 실업률 가설이라는 게 있는데 왜 이 이론으로는 당시 유럽의 상황을 설명할 수가 없었는지 그 한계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게 바로 기존의 주류 이론, 자연 실업률 가설입니다. 이 가설의 핵심은 뭐냐면 경제에 어떤 충격이 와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정해져 있는 자연 실업률 수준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용수처럼요. 그래서 정부가 억지로 실업률 낮추려고 돈 풀어봤자 장기적으로는 아무 소용없고 물가만 올린다고 봤죠. 근데 오른쪽에 있는 새 케인즈 학파가 딱 반론을 제기합니다. 잠깐만요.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한번 크게 받은 충격은 경제에 영구적인 상처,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주장이 오늘의 핵심 열쇠입니다.
실제 데이터를 보면 이 논쟁이 더 확 와닿습니다. 당시 영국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고 아주 강력한 긴축 정책을 썼거든요. 그 결과 천구백칠십 년대에 삼 점 사 퍼센트 수준이던 실업률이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무려 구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자, 자연 실업률 가설에 따르면 어때야 하죠? 인플레이션이 잡혔으니까 실업률도 다시 삼 점 사 퍼센트 근처로 돌아와야 맞잖아요? 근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높은 실업률이 그냥 쭉 계속 유지된 거예요. 기존 이론의 예측이 완전히 빗나간 순간이었죠.
그럼 도대체 이 미스터리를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오늘의 주인공 기억 효과가 등판합니다. 말 그대로 경제가 충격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마치 우리 몸에 흉터가 남는 것처럼 경제에 가해진 충격이 사라지지 않고 그 흔적을 남긴다는 개념입니다. 자, 이 정의는 별표 다섯 개! 시험에 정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기억효과, 영어로는 hysteresis라고 하는데요. 경제에 가해진 어떤 충격, 예를 들면 아주 심각한 경기 침체 같은 거요. 그 충격의 원인은 이제 사라졌는데도 그 결과물인 높은 실업률 같은 게 경제 시스템 안에 아예 각인되어서, 즉 흉터처럼 남아서 지속되는 현상. 이게 바로 기억효과입니다. 한번 올라간 실업률이 왜 안 내려오는지를 설명하는 핵심 개념이죠. 좋습니다. 개념은 알겠는데, 아니 도대체 왜, 왜 이런 기억 효과가 나타나는 걸까요? 왜 실업이 또 다른 실업을 낳는 이런 악순환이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을 알아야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자, 핵심적인 세 가지 원인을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생산성이 떨어져요. 일을 오랫동안 쉬면 일하는 감을 잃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특히 실업 기간이 길어지면 새로운 기술을 배울 기회도 없고 기존 실력도 녹슬게 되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아, 저 사람은 좀 하면서 채용을 꺼리게 됩니다. 둘째, 일하려는 의욕 자체가 꺾여버립니다. 이력서를 백 군데 넣었는데 다 떨어져 봐요. 지쳐서 결국 구직 활동을 포기하는 실망 실업자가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내부자, 외부자 문제입니다. 한번 회사에서 잘려서 외부자가 된 사람은 이미 직장에 있는 내부자들이 자기 밥그릇 지키려고 견제하기 때문에 노동시장에 다시 들어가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져요. 이 세 가지가 서로 얽히면서 높은 실업률을 아예 고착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강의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기억 효과라는 개념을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필립스 곡선 그래프에 한번 적용해 볼 시간이에요. 이 개념이 들어가면서 필립스 곡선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 과정을 저랑 같이 따라가다 보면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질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화면에 나오는 그래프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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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시험에 단골 손님으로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잠시 다른 생각은 딱 접어두시고 화면에 완전 집중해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드릴게요.
자, 이 표를 보면서 그래프의 움직임을 따라가 봅시다. 먼저 A점, 여기가 우리 경제의 초기 균형 상태입니다. 아주 평화롭죠. 이때 실업률은 유제로, 즉 원래의 자연 실업률 수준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불황이라는 충격이 꽝 하고 덮친 겁니다. 그래서 B점으로 이동해요. 경제가 나빠지니까 실업률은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은 떨어지겠죠. 여기까지는 뭐 기존 설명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길이 확 갈라집니다. 왼쪽, 옛날 이론인 자연실업률 가설에 따르면요. B점에서 경제는 결국 원래의 자연실업률인 유제로로 돌아와야 해요. 즉 C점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우리가 장기 필립스 곡선은 수직이라고 배웠잖아요. 그쵸? 하지만 오른쪽, 기억효과 가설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B점에서 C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아예 더 높은 실업률인 유원으로 수준에서 새로운 균형을 이루는 D점으로 이동한다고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불황을 한번 겪는 동안 자연 실업률 그 자체가 올라가 버렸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가장 결정적인 포인트, 핵심은 이거예요. 자연 실업률 자체가 유제로에서 유원으로 상승해버렸다는 사실. 일시적인 충격이 경제의 체질 자체를 아예 바꿔버린 거죠. 이게 바로 기억 효과가 필립스 곡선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일시적인 경기 침체가 영구적으로 더 높은 실업률이라는 흉터를 남기는 아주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와, 정말 중요한 내용이었죠? 머리가 조금 띵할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오늘 배운 내용들을 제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앞으로 여러분이 공부를 어떻게 더 이어나가야 할지 그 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거 딱 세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첫째, 기억 효과는 경제에 남는 흉터다. 둘째, 왜 생기나? 실업자가 되면 일할 감도 잃고 의욕도 잃고 한번 밀려나면 다시 들어가기 힘드니까. 셋째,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결과는 자연 실업률 자체가 올라가 버려서 필립스 곡선까지 변하게 만든다. 끝! 이겁니다. 이 세 가지만큼은 오늘 수업 끝나고 반드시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해요.
여러분, 경제학 공부하다 보면 오늘처럼 조금 어렵고 낯선 개념들을 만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요, 절대 여기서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세요. 한 걸음 또 한 걸음 저랑 같이 가다 보면요, 어느새 정상에 올라가 있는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진짜 할 수 있어요. 제가 확신합니다. 제가 옆에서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혹시 오늘 배운 내용이나 다른 부분 공부하다가 궁금한 게 생기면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우리에겐 아지트가 있잖아요. 네이버 카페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로 오십시오. 그곳에는 이미 수많은 질문과 답변 데이터가 쌓여 있고요. 무엇보다 아주 유능하고 친절하신 우리 조교님들, 그리고 저 경제학 짱박사가 여러분의 질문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찾아와서 문을 두드려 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어려운 내용 따라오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이 노력이 합격의 가장 튼튼한 밑거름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복습 철저히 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